자, 지금부터 얼굴 컷을 들어갈 건데요. 마찬가지로 기초 기본 틀을 잡고 굴리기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가위로 정리하셔도 되고 클리퍼로 정리하셔도 됩니다. 저는 클리퍼로 짧은 날로 정리하도록 할게요. 요 도구의 사용은 아이의 특성에 맞게 하시면 돼요. 아이가 가위에 대한 거부감이 있거나 움직임이 심하면 클리퍼를 쓰시는 게 좋고, 또 클리퍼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애들이라면 가위를 쓰시는 게 좋고, 자, 놀라지 않게 얼굴 부위니까 충분하게 진동을 주신 다음에 눈꼬리 사이 0.5cm. 비숑 같은 경우는 이 눈 주변에 검정색 아이라인이 돋보이는 게 예쁘기 때문에 눈썹 부분도 조금 밀어주시고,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근데 이렇게 밀어주면 눈을 찌르지 않아서, 자, 이렇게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로 대각선으로 클리퍼 모서리를 이용해서 눈꼬리 앞에 살짝 이러면 이렇게 눈 주변에 색소도 잘 보이고 아이라인도 깔끔하게 보입니다. 아이 눈 indentation의 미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다 결대로 빗어주신 다음에 눈 위에 털 살짝 눈꼬리까지 빗어 내리셔서 살짝 45도 각도로 눈꼬리까지 이렇게 눈 윗부분을 커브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따주신 다음에 앞머리를 좀 내리셔서, 자, 밑에서 위로 곡선을 만들면서 튀어나온 털을 정리해줍니다. 이것도 눈꼬리까지 이렇게 한번 정리해 주시면 이렇게 앞니마가 이렇게 예쁘게 커브 가위의 각도를 이용해서, 자, 여기까지 다 하셨으면 얼굴 털을 결대로 결대로 다 빗어서 자, 여기에서 이제 틀 잡기 들어갑니다. 자, 우리는 하이바컷 할 거잖아요. 어떻게? 네모 만들고 각 없애기. 네모를 만들 땐 밸런스를 먼저 생각을 하시는데, 일단 요 스톱을 기준으로 3대2 또는 1대1, 이거는 본인 미용하시는 분의 스타일이에요. 나는 크라운을 좀 더 높게 하고 싶어 그러면 3이나 2 정도 해주시고, 아래는 뭐 2나 1 정도. 나는 정말 동그랗고 귀여운 얼굴을 할 거야 그러면 1대1로 가셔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폭하고 이 폭이 같다는 거. 그래서 내가 3대2로 갈 거면 측면은 3 정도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 내가 1대1로 갈 거면 1대1, 1대1 이렇게. 그래야 원이 나오니까 그렇게 밸런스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거, 아이 귀 위치, 귀가 어디 있는지 귀 위치 확인하시고, 자, 여기에서 이제 네모 틀잡기를 할 건데 앞에만 네모가 아니라 위에도 네모, 그 다음에 측면도 네모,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옆에 측면부터 일자로, 자, 양쪽 길이감 똑같게 항상 왼쪽이나 오른쪽을 치셨으면 그 반대쪽 같이 scissoring. 그 다음은 크라운. 저는 한 2대1 정도로 갈게요. 일자. 자, 이 뒤에까지 신경 쓰지 말고 뒤쪽은 앞에서 자르는 게 아니라 옆이나 뒤쪽에서 보면서 자르는 거예요. 자, 요렇게 네모 됐죠? 네모. 그럼 아래쪽 턱 라인. 턱 라인은 아이가 앞을 본 상태에서 Adam's apple까지 일자. 그럼 정말 네모죠? 자, 네모 나왔어요. 자, 이제 뭐 하면 돼요? 이제 굴리면 돼요. 어떻게? 각을 없애면서 커브 가위 드시고 액단이 중심이 돼서 일자, 일자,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이 나옵니다. 중심선을 설정을 한 후에 위에 크라운도 중심선이 이렇게 있겠죠. 그럼 이렇게 4분의 1 미용한다. 그래서 각을 없앤다. 어떻게? 자, 여기서 출발. 커브 가위로 각 없애면서 도착. 커브 가위로 각 없애면서 도착. 곡선이 생기죠? 각이 없어지고. 자, 그럼 아래쪽은 자, 결대로 털을 잘 펴서 여기 가운데 중심선에서 여기까지 만나는 거예요. 자, 출발.
도착! 출발! 도착! 자, 어때요? 바로 하이바 나왔죠? 그러니까 내가 원을 만들 때는 무조건 막 굴리는 게 아니라 중심을 잡고 틀을 잡은 다음에 그 틀에서 각을 없앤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이바, 테디베어, 뭐 말티즈 테디베어, 귀툭튀 다 가능하세요. 얼굴 컷을 하실 때는 반드시 밸런스를 먼저 맞춘다. 그래서 그 밸런스에 맞게 가위가 오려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반대도 해볼까요? 반대도 중심선 잡고 커브 가위로 각 없애면서 중심선까지. 그럼 아래쪽 여기 중심선 잡아놓은데 여기까지 각 없애고. 자, 이러면 하이바 틀은 나왔어요. 그럼 이제 뭐 하면 돼요? 전체적으로 틀 잡기. 자, 이때 커브 가위 이용해서 튀어나온 면 정리. 꼭 멀리서 한번 보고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그만큼 초벌의 틀 잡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요? 옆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서도 원이 돼야 됩니다. 그죠? 당연히 사면이 다 원이 돼야 되겠죠. 털을 다 빗어내리고 뒤에 후두부 털을 다 빗고, 자, 여기에서 muzzle 제외한 나머지를 원으로 만들 거예요. 아래쪽을 일자로 맞출게요. 뒤에까지 쭉 일자, 뒤쪽도 일자, 자, 위에도 일자. 또 네모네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면 돼요? 자, 뒤쪽 중심선까지 커브 가위로 또는 민가위로 굴리면서 올라간다. 어디까지? 중심선까지만. 자, 그 다음 윗부분 4분의 1 마찬가지로 중심선까지 모서리 없애면서 올라간다. 자, 나오죠? 원이. 자, 앞쪽은 muzzle하고 연결할 거기 때문에 일단 제외. 그 다음에 다시 들어 올려서 이제 앞에 indentation 부분하고 그대로 연결. 그러고 나서 커브 가위로 튀어나온 털 정리. 이 얼굴과 넥라인의 연결 부분은 깔끔하게.
자, 원이 됐네요. 이것도 틀 잡기 해서 4분의 1 곡선, 그리고 앞쪽은 indentation 앞쪽 크라운하고 연결. 끝났네요. 그죠? 자, 여기도 원이 돼야 되죠. 뒤에서 봤을 때도 원이 돼야 돼요. 결대로 combing을 잘 해주신 다음에 아이를 뒤에서 보고 가운데 중심선 양쪽이 똑같아야 되니까 이 목 뒤에도 다 끌어내려서 불필요한 털들 양쪽 중심선 잡고, 이미 앞에서 틀을 잡아놨기 때문에 뒤쪽은 중심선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만 하면 됩니다. 커브가위, 커브가위. 자, 코너 각 없앴어요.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에서 후두부 위에 크라운 중심선까지 연결. 그리고 이쪽도 이러면 뒤에서도 원. 다 끝났어요. 이제 뭐 하면 돼요? 재벌. 자, 이제 튀어나온 털만. 이때 중요한 게 뭐예요? combing. 모서리 없애주고. 생각보다 이 얼굴 컷 할 때 combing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하이바라서 물론 동그랗게도 하지만 무조건 동그랗게만 하진 않고 약간 뭐 종 모양으로 할 때도 있고, 그리고 약간 타원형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 얼굴에 어울리는 컷을 들어가야 돼요. 자, 옆에서도 보고 위에 크라운, 뒤에 후두부. 자, 이렇게 해서 얼굴 틀 잡기가 끝났어요. 자, 아까 액단 따고 indentation 정리했잖아요. 여기를 한 번 더 깔끔하게, 모든 아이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muzzle이 조금 처지는 아이들은 이렇게 가운데 가르마를 타서 이렇게 옆으로 넘겨주시면 훨씬 깔끔해요. 제일 먼저 muzzle의 안쪽, 즉 눈 밑에 거기를 살짝 15도 각도로 해서 튀어나온 털을 좀 정리해 주시고, 그래서 콧등이 일자로 보이게 깔끔하게 잘라야 애들 눈이 더 확실하게 깔끔해 보여요. 펫미용의 완성은 뭐니 뭐니 해도 아이들 눈 시야 확보가 예쁘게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부위가 이 눈꼬리에서 연결하는 부위인데, 자, 결대로 빗질을 해서 이 옆에 이 부분을 이렇게 조그만한 커브 가위로 얼굴과 연결되는 원으로, 그 다음에 숱가위로 털의 결대로 블렌딩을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블렌딩 하냐면 이 하이바와 muzzle이 자연스럽게 만날 수 있게 블렌딩. 팍팍팍 잘라버리면 여기가 끊어진 듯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옆에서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곡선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정말 섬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combing을 하면서 섬세하게 잘라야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들어가는 방향, 자, muzzle에서 얼굴 하이바 따서 옆으로, 그리고 귀를 앞으로 밀어서 이 부분까지 이 작업을 한번 해주면 애들이 귀를 움직일 때도 앞으로 쏟아지는 털이 없습니다. 그리고 비숑의 눈매가 더 깊어 보이고. 이제 립 라인을 정리해 볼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보편적으로 하시는 방법이 입술 라인 따라서 둥근 하이바. 그건 뭐냐면 선이 두 개가 지나갑니다. 자, muzzle을 시작해서 측면을 만나는 바깥선, 그 다음에 아래 턱부터 뒤에 후두부와 만나는 또 하나의 바깥선. 그래서 두 가지의 선이 지나간다고 보면 돼요. 이때 muzzle의 길이나 muzzle의 위치 설정은 아이 얼굴과 내 스타일에 맞게 하시면 돼요. 두 선을 보여드릴게요. 제일 짧은 날로 요 코 위에를 조금 깔끔하게 밀어줍니다. 비숑의 까맣고 큰 코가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요 주변에 털을 좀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코 옆에 보시면 여기에 콧물털 있어요. 클리퍼 모서리를 이용해서 콧물털도 정리. 이러면 코가 더 선명하고 커 보여요. 혀가 튀어나오지 않게 위아래를 살짝 잡으신 다음에 저는 긴 날로 수치듯이 코 사이즈만큼만 살짝 정리를 할게요. 이때 힘을 살짝 주셔야지 너무 세게 주면 홀랑 날아갑니다, 털이. 그 다음에 제일 짧은 털로 요 입술 라인에 맞게 살짝 쳐줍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죠? 이쪽도 입술 라인에 맞게. 자, 이때 하실 때 살짝 조금 더 들어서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까지 안쪽을 깨끗하게 밀어주면 말려가는 부분까지 정리가 돼요. 털은 어느 정도 있으면서 입술 라인은 깨끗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위에 muzzle 털을 들어 올리면 갈변된 털들이 있어요. 자, 혀 튀어나오지 않게 잘 잡고 수치듯이 그래서 지저분한 털 정리해 주시고, 그럼 이제 뭐가 남았죠? 아까 설명드린 muzzle 라인 잡기. 자, 두 라인이 이렇게 지나서 뒤에 하이바 라인 따라서 지나갑니다. 위에 muzzle 라인 한 줄, 아래 턱 라인 한 줄. 아이 입술 끝 위치 확인하시고 아래 muzzle 털을 잡으신 다음에 결대로 combing을 하신 후 요 바깥 하이바 라인하고 만나게 그대로.
바깥 하이바 라인하고 만나게 윗입술 라인을, 그리고 나서 빗어 내리셔서 이제 지저분한 털을 조금 정리해서 입술 라인까지 만나게 라인 생겼죠? 이렇게 한 줄. 그 다음에 한 줄은 어디예요? 아래 턱 일자에서 한 줄. 그래서 두 줄 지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입술 라인 잡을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이 아랫 입술에서부터 시옷자로 바깥 하이바랑 만난다. 아래 턱 라인은 아래 턱에서부터 옆에 뒤에까지 만난다. 이렇게 생각해서 라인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합니까? 이제 굴리기만 하면 됩니다. 자, muzzle 라인도 이렇게 이렇게 원으로 만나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가위가 얼굴 곡선이랑 똑같이 들어가야 되겠죠? muzzle하고 만나게. 그 다음에 위쪽도 곡선 3D로 생각하면서 눈 밑에까지 이렇게. 자, 입술 라인도 한 번 더 정리해주고 아래 턱 라인도 정리해주는데, 여기서 또 하나 고개를 들었을 때 여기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시옷자로 가위가 들어갑니다. 자, 요렇게 시옷자, 요렇게 시옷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가운데 목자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짧아집니다. 짧아지면서 아이들이 고개를 들었을 때 일자로 보이는 효과. 보통은 이제 클리핑 미용할 때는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턱까지 짧게 밀어줘요. 가위로 정리하는 것보다 클리핑으로 정리하는 게 더 깨끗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도 일자, 이렇게 들어도 일자, 그죠? 밑에 불필요한 털들이 안 보이죠? 어렵다고 그냥 마냥 마냥 고민하시고 그냥 막 자르지 마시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틀 잡고 각 없애고 그리고 전체를 3D로 보기. 앞에 면만 너무 앞에서 미용하시면서 보지 말고 전체를 보시면서 미용하기. 그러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기초 기본에 맞는 틀 잡기 하이바 미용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루밍 공식 시즌1에서 보여드렸던 미용 방법을 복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미용이 아직 어려운 초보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무엇보다 안전하게 연습을 꼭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